이번 문제 시나리오는 추석 특별 상여금에 대한 기본 상여율이 이게 여기죠. 기본 상여율이 다음과 같이 변동하는 경우 수당합계. 자, 다음과 같이 변동한다는 얘기는 여기 보시면 기본 상여율이 15%로 변경되는 경우고 5%로 변경되는 경우입니다. 현재는 10%죠. 그죠? 자, 그랬을 경우에 수당합계 G11 여기에 값이 어떻게 변동되느냐 그 말이에요. 현재는 10%니까 2131만원인데, 자, 15%와 5%로 기본 상여율이 바뀌었을 때, 변동되었을 때 G11에 있는 수당합계 값은 어떻게 변동되느냐, 이런 문제입니다. 먼저 셀 이름을 정의하셔야 됩니다. C13 셀은 기본 상여율 2. 자, 여기죠. 자, 이름 상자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기본 상여율 1, 아, 2네요. 그 다음에 G11 셀 여기죠. 여기는 수당합계 2, 수당 합계 2. 자, 이름 정의는 끝났습니다. 이제 시나리오를 실행할 차례인데요. 시나리오는 데이터 탭에 가시면 가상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, 그죠? 자, 누르시고, 자, 처음에는 추가를 눌러야겠죠. 자, 시나리오의 첫 번째 이름이 뭡니까? 기본 상여율 인상이에요. 여기다가 기본 한 칸 띄우고요. 상여율 한 칸 띄우고 인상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변경셀은 어딥니까? 지금 아까 변경셀은 G13이죠? 아, C13이죠? 여기 C13을 클릭하시면 되겠고요. 확인. 현재 10%인데 몇 프로로? 네, 15%죠. 15%를 입력해주고, 자, 밑에 시나리오 또 하셔야 되니까 추가를 누릅니다. 자, 이번에는 시나리오 이름이 기본 상여율 인하네요. 기본 상여율 인하. 그리고 변경셀은 똑같이 뭡니까? C13이 맞죠? 확인을 누르시고요. 자, 몇 프로입니까? 5%예요. 5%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는 확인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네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변동이 되었을 때 수당합계의 변동 시나리오는, 수당합계는 여기거든요. 자, 그러면 요약을 누르셔야 됩니다. 요약을 눌러서 어디? G11, G11의 값이 어떻게 바뀌냐 그 말이에요. 확인을 누르면 현재 이 시트의 앞쪽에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가 만들어집니다. 자, 확인. 어때요? 쉽게 만들어졌죠?